나이가 들면서 시니어가 허영심에 사로잡혀 살면 어찌 될까요? 이걸 툴툴 털어버리는 것이 Gold Senior인데 그러지 못하는 분들도 가끔 있어요. 말해 무엇합니까? 요즘 아주 인기 있는 드라마에서도 그렇고 뉴스에서도 그렇고 이 허영심의 상징들이 많이 보입니다. 삶의 질을 높이고 내공이 단단한 삶을 영위하려면 이거 싹 걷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허영심이라는 게 겉모습에만 있는 게 아니라 자기의 지위, 신분에 대한 허영심들도 많잖아요. 그거를 이용하는 그 사건들이 너무 많고 영화에서나 볼 법한 사건들이 요즘 저희 주변에 막 일어나고 그런 게 지금 굉장히 문제인 것 같아요. 특히 시니어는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원숙미만으로도 남보다 좀 돋보일 수 있는 장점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살아온 연령과 원숙미가 젊은 사람과 비교할 수 없는 또 시니어들만의 장점이 있는데 그걸 모르고 나이가 드니까 더 치장하고 귀금속에 막 명품에 이런 걸로 만족을 높이시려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예.
그러니까 사람의 향기 중에서 제일 높은 거는 인격의 향기야.
아, 그럼요.
사람을 이게 접했는데 은은하게 나오는 그 사람의 품격이나 분위기가 압도하지요.
네.
인위적으로 쓰는 것보다는. 근데 그걸 갖추기가 쉽지 않으니까 평생 또 수련하고 단련하고 공부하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예.
근데 그 결과가 지금 막상 시니어라는 자리에 와 있는데 그게 이제 허영심으로 포장이 돼 있으면 이건 매우 곤란해요. 혹시 애나 만들기라는 영화 보신 적 있습니까?
넷플릭스에서 핫한, 예.
넷플릭스 영화. 독일 출신의 어떤 젊은 여성이 어마어마한 거부의 상속녀라고 본인을 규정하고 사실 속인 거지.
네. 예. 그렇죠.
뉴욕에 와서 거대한 사건을 일으켜요. 실화에.
대단하죠, 진짜. 예.
2012년, 뭐 14년, 17년, 막 이 어간에 한 5년 가까이를 모든 사교계 유명 인사들 다 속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재판을 받지요.
네. 그렇죠. 예, 예.
나중에는 결국 뭐 15년인가 뭐 12년인가 그 형을 받는데,
맞아요. 2021년인가 출소했다고 들은 것 같아요.
그 오래된 얘기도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그거 있는 이야기예요. 속이는 게 아주 습성이 돼 있는 사람.
아유, 그럼 그 병이에요, 병.
그래서 그 사람의 진정성 있는 실체가 뭔지를 몰라, 사람들이.
그렇죠.
그럼 치장하고 갖추고 호텔 웨이터가 간단한 걸 서비스해도 100달러짜리 지폐를 탁 손에 쥐어주고 이러니까 어마어마한 상속녀라고 믿고 돈을 빌려주고 투자하고 그랬던 거 아니에요?
믿었죠, 다들.
이걸 그냥 즐기면서 향유한 그런 사람이죠.
그렇죠. 예, 그게 또 왜 향유가 됐겠습니까? 주변 사람들이 다 속아주니까 향유가 된 거죠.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그만큼 바라보는 시각들이 그 남이 이렇다 그러면 이만한 위치인 줄 알고 거기에 또 맞춰주고 다 그거를 아 하겠거니 하고 믿어주고 이런 거를 옥석을 가려내지 못한 것도 사실 분명히 그 사회적인 책임도 어느 정도 있긴 하죠. 그분들은 그 애나 스토리인가 그 영화도 보면은 그거는 제가 볼 때 그 실존 인물인데 거의 뭐 리플리 증후군 병이에요. 그거는 자기가 거짓말해놓고 그런 줄 아는 거예요. 지금 사회적인 문제가 예, 아유 자기는 당연히 그런 건 줄 알고 그런 분들이 이렇게 뭐 TV에도 보면은 사건이 일어날 때 나오는 경우가 많지 않나요?
자기 확신이 그렇게 드는 거죠.
그 결혼을 빙자하고 뭐 남자가 뭐 별 거짓말을 다 하고 어떤 때는 여자가 거짓말을 해서 법원에 있다 그러고 뭐 그 병원에 있다 그러고 너무 깜빡 속을 정도로 다 해놓고 나중에 신분이 다 들통나는 경우에도 내가 뭐 이렇게 끝까지 거짓말했잖아. 그쪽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돼서 여기까지 왔다라든지 지금 아직 확실한 결말도 안 났지만 지금 사회적 문제 되는 전청조 씨랑 남현희 씨 얘기도 거의 비슷한 스토리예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게 지금 택도 없는 얘기들이 일반 사람들이 어떻게 속을 수가 있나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지금 계속 양파 까듯이 계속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리플리 증후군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스스로 이렇게 뭉게구름처럼 만들어내는 허상을 실제 자기로 착각하고 그걸 또 확신하고 또 다시 재생산해내고 이게 이제 작동이 되고 있는 거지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예.
세상에 그 사람이 실체가 없이 사는 거예요.
그렇죠. 껍데기죠, 껍데기. 거기에 지금 속을 수밖에 만들어진 경우가 너무 많으니까.
아니, 한 푼도 없는 젊은이가 월세 2천만 원짜리 레지던스에 살고 뭐 경호원을 대동하고 다니고 아주 값비싼 외제차 뭐 얘기도 나오고 그런 거 보니까 이게 뭐지?
그런데 그만한 그런 자산도 결국은 다 남을 속여서 가져왔던 거고, 지금 너무 그 양심에 찔렸는지 모르겠지만 경호원 중에 한 분이 자살한 어요.
그래요?
예, 그 전청조 씨 주변에 있던 6명인가 경호원을 데려가 다녔다는데 그 중에 한 분 20대 청년인 것 같은데 그분은 좀 너무 양심에 꺼림직해서 그런지 자살까지 하셨더라고요.
아, 아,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문제예요.
음.
사회적인 문제. 본인은 내가 뭐 조그만 거짓말에서 시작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굉장히 큰 문제를 야기시키고 있는 건데 아직도 그 증후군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 같아요. 지금 계속 거짓말에 거짓말에 지금 나만 그런 게 아니다. 뭐 여러 사람 끌고 들어가려고 그러고 지금 실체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굉장히 잘못됐다는 거, 그거 하나만큼은 분명하죠.
지금 왜 우리가 이런 얘기를 나누는 건가요? 시니어가 됐는데 그 비슷하게 스스로 자기 확신을 허위를 창출해내면서 리플리 증후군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네. 있죠. 네.
그래서 잘 차려입고 잘 건사하게 행동하고 멋있는 데 살고 좋은 차를 타고 아주 고급스러운 것만 출입하고 하는 모습으로 비추면서 이제 시니어들을 이렇게 유인하는 형태가 있다니까요.
너무 많아요.
특히 직장에서 막 은퇴하는 사람들한테는 마수가 뻗칩니다.
예. 맞아요.
투자 명목으로. 근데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때 단아한 자기 모습, 그리고 여유 있게 이제 삶을 즐기려고 하는 이런 건실한 생각이 없는 사람은 금방 넘어가요.
그렇죠.
넘어가시오.
그리고 또 저희보다 더 저희 어머니 또래 노인분들은 이제 얼마 안 남았다는 생각도 그렇지만 내가 자꾸 이렇게 뒤로 처진다는 생각에 조금만 친절하게 막 해주면서 이렇게 하라 그러면 혹 넘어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근데 그렇게 순진하신 분들을 그렇게 악용하는 사람을 이용해 먹는 그런 사람들은 정말 벌 받아야 되는데 아직도 그거를 피해 다니는, 법망을 피해 다니는 경우도 많고요. 이제 노인들의 잘못이다 하고 이렇게 나가는 경우도 많고. 그러니까 일단은 사회가 남을 속이지 않는 사회가 되면은 너무 좋겠습니다만 거기에 지금 그런 사회가 될 수만은 없는 구조잖아요. 천사들만 살 수도 없고 이 사회가. 그러니까 주변에서 부모님들이나 좀 내 판단이 흐려지는 분들에 대해서는 가족들이 적극적으로 노력을 좀 해주셔야 되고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은퇴 후에 저희가 이제 생활을 해나가고 노후가 앞으로 더 길어진다는데 이럴 때는 그 남을 너무 믿지는 마시고 자기 자신을 믿어서 내가 내 자신이 어떻게 해서 발전해서 차근차근 이뤄나갈지 그 계획을 좀 세우시고 인생 계획을 그 너무 한탕주의나 큰 거부가 갑자기 되겠다는 생각보다는 내가 여기서 조금 조금씩 더 발전해 갈 수 있는 것들, 노년까지도 더 발전할 수 있거든요. 그때까지 그런 거를 잘 찾아가시면은 아마 크게 눈물 흘릴 일은 없으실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이제 오랫동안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하던 사람, 직장 생활을 하던 사람이 은퇴할 때 잘 스스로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면, 야, 나 더 일할 수 있는데 내가 가진 캐리어, 내가 가진 이 기능, 이걸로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걸 썩혀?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정말 어리석은 사람들 뿐이로구나. 나를 몰라? 아, 나 정말 아직 건장해. 굉장히 아까워해요.
그렇죠.
대부분 그래요.
아까워요.
그래서 누군가 접근을 한다니까요.
예. 예.
그거 썩히려고요?
아.
썩히면 안 돼요. 이 사회가 얼마나 귀한 투자를 해서 만들어낸 당신의 그 능력인데 라고 하면서 투자할 걸 원합니다.
그게 사실은 사실인데 투자하길 바라는 사람들은 그거는 조심하셔야죠.
그래가지고 아주 큰 망신을 당하는 분들이 자주 있어요. 주변에 많이 있어요.
아직도.
그런데 기여 많이 하려고 사회에 이 생각 버리세요.
예. 예.
나이가 들면 그거는 이제 뒤에 올라오는 젊은 사람 몫이다라고 생각을 빨리 정리해야지. 나 아직도 건장한데, 나 정말 능력 발휘할 수 있는데, 내가 이런 캐리어를 쌓았는데, 그리고 임금도 절반만 달라는데 이 사람들이 하고 생각하는 순간 걸려듭니다. 거기 빠지면은 아주 망신당해요.
맞아요. 네. 그 커리어가 하고 사회적으로 많이 활동하시고 그게 아쉬운 거는 그거는 정말 사실인데 그거를 어디에 투자하라 이런 거는 진짜 그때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정말. 조심하실 뿐이 아니라 가능하면 제가 보기에는 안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이제는 자기를 돌아봐야 되니까요.
맞아요. 제가 얼마 전에도 저 아는 분이 이렇게 저렇게 하면은 여기 와서 뭐 좀 더 할 수 있는데 그거 안 하겠냐 그러면은 거기에 그냥 올인을 해야 되거든요.
<laughs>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저는 지금은 이제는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다고. 남들이 그렇게 내가 가면은 뭐 내 커리어를 해가지고 좋을 수 있지만 이제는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분들 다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그래도 아, 이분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구나 하고 이해를 하시면 괜찮은데 이제 투자를 하려는 분들은 그 포기를 잘 안 해요. 이분에 대한 목적을 갖고 있으면 포기를 잘 안 해. 그게 다른 거예요. 그게 이제 포기를 안 하고 계속 접근하면서 이제 목표물이 생겼으니까 그러면 그건 알아보셔야 됩니다. 진짜로. 시니어 때 주의할 여러 가지 위험 요소 중에 하나가 또 그겁니다. 좀 사기를 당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아까 제가 얘기했던, 지난번에 얘기했던 황혼이혼 조심해야 되고 사기 조심해야 됩니다. 네.
우리의 행복한 시니어 생활을 위해서 꼭 명심할 얘기를 오늘 들려주셨어요.
네.
이게 또 사실 허영심이야, 허황, 공상.
그럼요.
그리고 이제 단단하고 그 중심 잡힌 자아가 흔들릴 때 여기에 넘어가는 거거든요. 지금은 자기 내부를 바라보고, 아, 그동안 산 걸 어떻게 정리할까, 그리고 이걸 더 발현시키고 새로운 꿈을 꿀까 하는 것이지, 비즈니스에서 이제 무슨 이익을 남기거나 돈을 벌거나 재물을 쌓기 위해서 지금 헌신할 때가 아니에요.
네.
물론 백에 하나, 천에 하나 그런 분이 계실 수 있지요.
그렇죠.
그리고 뒤늦게 해서 큰 사업의 성공을 이룬 분들이 많이 신화같이 있잖아요.
예외는 있죠. 예. 예, 그럼요.
신화의 영역이고 <laughs> 우리는 이 삶을 재미나게 이제 꾸려 나가야 되는 것이 이제 중요하지요.
그렇죠.
건강하게.
예. 저희가 얘기하는 거는 이제 평균적인 거에서 얘기하는 거고, 분명히 뭐 몇 퍼센트에는 분명히 그 성공을 이뤄내시고 뒤늦게도 뭐 투자하셔서 이뤄내신 분들도 있으니까 그걸 뭐 다 똑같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일반적인 얘기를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행복한 시니어 생활을 또 이뤄나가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드린 얘기입니다.
예, 허영심을 버리고 자기 내부에 충실합시다.
네, 행복한 시니어를 위해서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